어, 저는 일단 선배님이랑 같이 하면서 되게 어떤 신이든 몸을 아끼지 않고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고, 또 연기는 물론이고 제가 촬영하는 순간 중에 긴장할 수 있는 순간이 있는데 그런 순간에도 제가 긴장을 하지 않게 되게 편하게 대해주려고 해주시고, 또 촬영을 할 때에도 항상 많은 배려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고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따뜻한데 혹시 임시완 씨가 해줬던 이야기 중에 기억에 남는 이야기가 있을까요?
네. 혜원아, 다시 해도 돼. 어, 괜찮아.
아,
이럴 때 그게 정말 저는 다시 하기 좀 어려울 수 있는 상황이 있잖아요.
그죠. 내가 얘기하기가 좀, 예.
네네. 그런 상황에서 먼저 그렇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상대 배우가 이렇게 얘기해주면 정말 마음 편하게 다시 할 수 있죠. 아, 임시완.
어, 제가 개인적으로 조언을 해준 기억이 단 한 번도 없어가지고 굉장히 부담스럽게 제가 어, 듣고 있었는데 아, 너무 포장을 예.
그게 가장 큰 힘이죠. 다시 해도 돼라는 게 얼마나 큰 힘입니까?
아.
예.